와!
야!
우리 오늘 춤추는 거 보셨어요?
네. 난리 났어요.
네. 죽이죠?
예.
네.
열정, 승리, 헌신.
춤만 잘 추는 게 아니라요. 제가 얘기했죠? 저 이렇게 없으니까 시흥에서 몰표 달라고 얘기하는 거 보셨죠?
네.
시흥 분들 몰표 주셔야 돼요. 네, 압도적 승리.
맞습니다.
70% 이상 득표해야
우리
와!
됩니다. 인천에서도
인천 미추홀 허종식 의원님.
저희 지역구는 해방 이후 대통령 선거에서 한 번도 이겨본 적이 없습니다.
안 된다.
다 졌어 지금까지.
진짜?
그래서 이번에는 이길 것 같습니다.
52, 3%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한 번도 못 이겼어요.
60% 이상으로
임진왜란 이후 한 번도 못 이겼어요.
저 근데 소원이 하나 있어요.
득표를 해야 저들을 제압할 수가 있다.
안진걸 한번 안아봐도 돼요?
와, 멋있다.
두 분이
와.
우리가
최행 형제인데 남매인데
안진걸하고 남매, 자매.
고만고만한데 안진걸하고
자매.
와, 멋있어, 예.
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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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만
와.
고만고만 고만고만 고만고만
남매. 고만 고만 남매.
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자,
소원 풀었다.
죄송합니다.
파이팅 하겠습니다.
우리 허종식 의원님, 문정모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허종식, 허종식, 문정복, 문정복, 내란정식, 허종식,
허종식 의원님과 내란을 종식하자.
아, 멋있다.
이름은 좋습니다.
정말 좋아.
완전정복, 문정복, 내란종식, 허종식, 완전정복, 문정복, 화이팅!
내란 종식 허종식. 내란 허종식.
와.
자, 이제 여기서 우리 리키의 사회를 보는 시선 팀까지 합세를 했는데, 그러면 마무리 방송.
네.
자, 오동현, 아니요, 소상공인 팀까지 같이 마무리 방송하고 점심 같이 먹어야죠. 자, 정권교체 TV도 와서 마무리 방송하겠습니다. 아, 그렇죠. 알죠, 알죠. 자, 우리 여러분, 미키의 사회를 보는 시선, 그 다음에 안진걸TV, 오동현 TV, 그 다음에 정권교체 TV, 헌정질서 TV, 소상공인 TV까지.
미안해요. 예.
자, 이제 저희 현장 전면 마무리할까 합니다. 왜냐면 저도 빨리 밥 먹고 또 일을 해야죠. 저는 또 1시 스픽스 방송 와서 이재명 여기 오늘 풍경을 과감하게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 이재명 의원님도 한 말씀 하십시오.
네, 오늘 뭐 여러분의 정말 민주당을 지키고 있는 의원님들 말씀도 잘 들었는데 오늘 여기 오신 의원님들도 물론 소중하고 너무나 훌륭하신 분들이고 민주당을 위해서 헌신하신 분들이지만 여기에 못 오신 의원님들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대다수 의원님들이 다 지역으로 하방하셔가지고 우리가 3년 전 대선에서 우리가 패배한 뭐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우리 민주당이 분열이 되는 그런 어떤 아쉬움이 있었잖아요.
지역으로 가실 때, 지역으로. 예.
이제는 원팀으로 똘똘 뭉쳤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신 의원님들, 제가 나머지 의원님들은 전부 다 지역구에 내려가셔가지고 7시부터 거리에 나와가지고 거리 유세, 거리 인사를 시민들께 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확실히 원팀으로 뭉쳤기 때문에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 반드시 이번 대선에서 승리를 넘어서서 압승, 절대적인 승리, 우리에게는 압승, 절대적인 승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제가 구호 하나 외쳐볼까요?
믿습니다.
네.
대한민국은 하면 민주당, 대한국민은 이재명 이렇게 화답해 주십시오.
네.
자, 대한민국은 민주당! 대한국민은 이재명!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 오동현 변호사님 마무리 말씀.
네.
정유선 회장님까지. 자, 마지막.
네, 좀 전 이제 이재명 후보께서 광화문 의미가 있는 이 광화문에서 빛의 혁명 <clears throat> 출정식을 시작하셨습니다. 네, 22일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12월 3일 내란 사태부터 한 6개월 가까이를 많은 국민들께서 밤잠 못 이루시고 생계를 내팽개치고 광장에서 추운 겨울에도 광장에서 내란 세력 척결을 외치고 윤석열 구속을 외치면서 많이 고생을 하셨는데 그 고생이 이제 빛을 볼 날이 22일 남았습니다. 22일 이후 22일 뒤에 정말로 이번 대선에서 압승을 해야지만 내란 세력들을 완전히 척결을 하고 정말 새로운 민주정부를 탄생하면서 새로운 대한민국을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두 22일 동안 정말 내 일인 것처럼 이재명을 내가 이재명이다 이런 마음으로 같이 구석구석을 누비면서 주위분들과 함께 투표를 독려하고 같이 투표장에 같이 손잡고 나오시고 그러면 정말 22일 이후에 더 기쁜 마음으로 광화문 광장에서 이재명을 외치면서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끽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은
이재명!
자, 마지막으로 우리 소상공인 선대위 민주당 소상 정확히 조직 이름이
네.
더불어민주당 전국 소상공인위원회입니다. 네, 위원장님은 오세희 위원장님, 그 다음에 부위원장님, 네, 이승, 네, 네, 네,
의원님, 부위원장님, 정유선 부위원장님, 이순 대변인. 자, 마지막 말씀 우리 오늘 현장 전문 이제 마칠까 합니다. 예.
네. 밤새 안녕하셨습니까? 라는 말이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이 내란 잔당들이 우리를 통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무식하고 그런 당을 반드시 해체하기 바라며, 그리고 앞으로는 안녕하십니까 하는 그 말이 너무 행복한 그런 단어로 돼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소상공인을 위해서 애써주시는 우리 모든 국민들, 그리고 지금은 이재명 겸손하게 앞으로 끝까지 22일 동안 종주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안진걸 화이팅!
이 와중에도 우리 이희성 변호사님, 오동현 변호사님, 정유선 선생님을 사방팔방 올렸습니다.
<laughs>
민주 고령의 방에도 올렸고요. 민생경정부서 전체 방에 1250명 있는 1225명 있는 방에 자, 회장님 보이시죠?
네. 네.
제가 직접 올렸습니다.
감사합니다.
회장님.
고맙습니다.
예, 회장님 띄워드리려고.
<laughs>
<laughs> 자, 여러분, 저 뭐 마지막으로 말씀 있나? 이희성 변호사님?
예, 지금 저기 임세은 우리 소장님께서 아까 지령을 내리신 부분인데 그 부분을 깜빡하고 이행을 못해가지고 그거 해야 될 것
예. 아, 예, 예. 자, 임세은 소장은 스펙스TV 아니, 백미TV 나가 있는데 슈퍼챗을 쏜다고 합니다. 여기서 광화문 현장에 쏜다고 말해주세요. 안녕히 오동현 현장 생방송 중에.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미케의 새로운 시선, 안열TV, 오동현TV, 정권기즈TV, 헌정재 TV, 소상공인 TV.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진걸, 오동현, 이성 변호사입니다.
안진걸.
자, 오늘 이재명 출정식 정말 대단했죠? 네. 정말 활기차고 희망적이고 또 밝고 맑은 제 입속을 차리기 위해서 모인 사람들이 아니라 정말 나라와 국민을 위해서 이 한번 바쳐있다는 좋은 마음씨로 후보부터 선대위 그리고 당원, 지지자, 일반 시민들까지 정말 수천 명이 이 청계광장에 구름대처럼 모였는데 각자 또 자기의 생활로 돌아가기. 오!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다. 자, 한번 찍어주세요.
일부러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지금은 이재명!
이재명! 기사님 고맙습니다. 기사님도 손을 흔들어 주십니다. 이게 바로 혼연일체라는 겁니다.
그렇죠.
내가 돈을 받고 일을 하지만 그래도 이재명을 응원하고 일하면 얼마나 더 신이 나겠습니까?
네.
기사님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안진걸TV, 오동현TV, 이성, 이 변호사, 오 변호사 현장 생방송 8번째 마치고 함께해 주신 소상공인TV, 헌정질서TV, 미키의 살보는 신TV, 정권교체TV, 또
김관수 TV.
김관수 TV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후에 또 곳곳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동탄이로 갑니다.
아, 예. 아, 동탄 빨리 가셔야죠.
네네네네.
예, 사진도 찍고요.
저희는 지하철로 갑니다.
예, 예. 자, 방송 안열TV, 오동현TV PD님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